블랙헤드, 화이트헤드 때문에 고민인 분, 모공 케어에 관심 많은 분, 메이크업을 자주 하시는 분, 간편하면서도 확실한 세안을 원하시는 분, 뷰티 디바이스 입문을 고려 중인 분, 오늘은 여러분의 세안 루틴을 완전히 바꿔줄 게임 체인저 원아카이브 진동 클렌저 실리콘 브러시 2세대 온열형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1069개의 0.6초 미세 이중 실리콘 모예요. 일반 세안으로는 절대 제거할 수 없는 모공 속 깊숙한 노폐물까지 진동을 통해 꼼꼼하게 제거해줍니다. 마치 전문 에스테틱 케어를 집에서 받는 기분이에요. 특히 메이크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 선크림을 매일 바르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사용 편의성이에요. USB-C 충전이라서 요즘 폰 충전기로 바로 충전 가능하고 완전 방수 설계라서 샤워하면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세균 번식 걱정 없는 실리콘 소재에 물로 헹구기만 해도 깔끔하게 관리되니까 위생적이죠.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평소 사용하시는 클렌저에 물을 조금 묻혀서 거품을 낸 다음 이 브러쉬를 켜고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세안하시면 돼요. 약 1에서 2분 정도만 사용해도 확실히 다른 세안감을 느끼실 수 있고 특히 코 주변, 턱선 같은 모공이 눈에 띄는 부위에 효과가 좋아요. 가격 정보도 알려드릴게요. 원래 68,000원인데 지금 쿠팡에서 56% 할인된 29,900원에 판매 중이에요. 로켓 배송으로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 최대 1,495원 쿠팡 캐시 적립까지. 이 가격이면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죠. 매일 세안하는 시간 조금 더 스페셜하게 만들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